大家好.
大家好，
안녕하세요. 설유쌤입니다.
我是汉语老师宋岩。
네. 우리 오늘은요, 음, 그, 저희 공통의 학생, 어, 공통의 학생, 어, 우리 쌤한테 기초랑 회화까지 배우고, 어, 지금은 이제 송예 쌤이랑 원어민 쌤이랑 회화를 배우고 있는 학생이 있는데요.
嗯，
나징, 어, 나징, <laughs> 어, 나영이라고 그 학생이 이제 경복궁에서 지금 편의점에서 어, 알바를 하고 있는데, 어, 중국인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네요.
纳吉，<laughs> 对对，嗯，中国人很多。
음, 그렇지. 그래서 중국 사람이 이제 많이 묻는 거를 어, 저희한테 물어봐가지고 열 개 정도 어, 정리를 했는데 그거를 같이 한번 우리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요.
嗯，，Go go go，
Go go go! 자, 첫 번째로 요즘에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어, 추워.
嗯，很冷，很冷。
음, 그래서 뭐, 뭐가 있냐고 많이 물어보는데 그게 바로 뭘까요?
嗯，啊，对，嗯
핫팩. 어, 핫팩. 중국어로는 뭐라고 하죠?
嗯，老板有暖宝宝吗？
아, 暖宝宝.
暖宝宝，嗯，很可爱。
귀엽다. 음, <laughs> 그죠? 暖宝宝.
<laughs> 暖宝宝啊，对对对，嗯嗯，暖，嗯嗯，애기의 뜻이도 있고, 음, 귀여운 뜻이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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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자긴, <laughs> 对，
暖이 따뜻하다는 뜻이 있잖아. 그렇지. 어, 暖和 할 때 暖. 그죠? 暖 따뜻한, 뭐, 宝宝. 어, 애기도 있고, 어, 뭐, 따뜻한, 뭐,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 어, 그치? 어, 이게 해석하면 좀 이상하긴 하다. 어, 그래서 이 暖宝宝 있는지 많이 물어본다고 하네요.
음,
어, 쌤 다시 한번 해볼래요?
음, 음. 老板有暖宝宝吗？
有暖宝宝吗?有暖宝宝吗?
嗯，
아니면 有没有暖宝宝?
暖宝宝，嗯，暖宝宝
有没有暖宝宝? 그렇죠. 그럴 때는 그냥 이제 거의 편의점에 이제 파니까 있으면은 有, 없으면 没有라고 해주시면 돼요.
有没有？
그 이제 있다라고 해주고 이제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면 좋겠는데, 어, 이제 상황에서 내가 이제 있으니까 뭐 여기 있습니다라고 할 때는 음, 在这儿아니면 저기 있어요 하면은 어, 在那儿 어, 이렇게 손짓을 해주면서 어, 알려줄 수가 있겠죠.
嗯嗯，在这儿，嗯，在那儿，<laughs> 对，
음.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어, 요거도 이, 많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본다고 하네요. 바로 교통카드.
嗯，对，
아, 중국어로 교통카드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말할까요?
嗯，有没有交通卡？
有没有交通卡?有没有交通卡?
交通卡，嗯，卡，
교통카드 비슷하지 않아요? 交通卡. 카드가 다 卡라고 돼요.
嗯，
어, 交通卡.
交通卡，信用卡，嗯，信用卡，
신용카드는? 아, 비슷하네. 信用卡, 信用卡. 근데 교통카드가 그렇게 있는지 없는지 많이 물어본다고 하네요.
많이 물어보죠.
음.
아무래도 여행할 때 교통카드 있으면은 편리하게 응, 이용할 수 있어서 음, 지하철 타, 어, 음, 그죠.
음. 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뭐 버스나 아니면 지하철 탈 때 지하철이 좀 편하겠다. 그쵸? 음, 그러니까.
음, 음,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 교통카드가 이제 있는지라고 말해주고 많이 또 교통카드와 관련돼서 질문을 한다고 해요.
음, 对 对对，
근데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이- 나경이 그때 뭐라고 한다 했었죠, 우리?
음,
교통카드를 사려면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다.
음,
어, 이거를 굉장히 많이 말을 해야 되는데, 이제, 어, 어떻게 말을 하는지 모르니까, 어, 좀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송혜쌤의 도움을 한번 받아볼게요. 뭐, 어떻게 하면 말하면 좋을까요? 음.
嗯，买交通卡的时候可以刷卡，的时候可以刷卡，
买交通卡的时候，啊，买交通卡的时候可以刷卡。
对，
买交通卡그 교통카드를 살 때, 될 때는 뭐뭐 할 때 的时候，买交卡买交通卡的时候，그 다음에 可以는 할 수 있다.
嗯，살 때，嗯，交通卡的时候可以，嗯，对，刷卡，
음, 刷卡는 아까 카가 카드였죠?
嗯，刷긁다, 어, 刷 卡，음, <laughs> 음,
刷긁다. 어, 카드로 어, 긁을 수 있고. 음. <laughs> 어, 그 다음에 이제 뭐였냐면은, 아, 그렇지.
음,
아, 충전할 때는, 그치.
충전할 때, 어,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이미 있으신 분들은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충전할 때는 현금만 또 가능하대요. 그래서 충전할 때는 현금만 사용할 수 있다.
음,
일단 여기까지 먼저 말을 하면은,
对，嗯，充值的时候可以用现金，
아, 充值的时候可以用现金。
嗯，现金，嗯，充值，충전하다， 어, 음, 时候可以用现金，
充值 하면은 충전하다. 아, 그러니까 충전할 때는 充值的时候，그 다음에 可以用现金. 어, 可以할 수 있어요? 用 사용할 수 있다. 现金현금.
现金，<laughs> 嗯，现金，
어, 현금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있어요. 현금을 또 사용할 때 천 원 단위로만 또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음. 어, 어, 아,
이건 조금 중국어로 말하기 힘들 것 같아. 왜냐면 나도 이거는 좀 한참 고민했으니까. 어, 천 원 단위로 중, 어, 천 원 단위로만 어, 충전할 수 있다.
어,
이거 선생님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음, 嗯，没关系，嗯，汉语里有一个简单的词，整钱，嗯，整钱，
没关系. 어, 어떻게 말해요? 整钱. 아, 약간 좀 整钱 하면은 좀 정리된 돈.
嗯，<laughs> 啊，可以这么说，嗯嗯嗯，好，那么充值的时候，呃，只能充一千韩币以上的整钱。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돈. 어, 딱 떨어지는 돈. 그럼 어떻게 말하면 돼요? 천 원 단위로 충전을 할 수 있다. 음, 음. 어, 따라할 수 있겠어요? 어렵지 않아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쌤.
<laughs> 充值的时候只能充一千韩币以上的整钱。
음. <laughs> 되게 어렵다.
이거 나경이 하면은 못할 것 같은데?
啊，是吗？
어, 아니, 그러면 아니면은 그냥 좀 간단하게 그냥 뭐, 이천韩币以上的整钱.
<laughs> 嗯 嗯嗯，一千韩币以上的整钱，嗯，或者啊有没有整钱？
어, 그것만 말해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렇지. 有没有整钱.
嗯，有没有整钱？
좀 딱 떨어지는 돈이 없는지, 어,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그죠?
嗯嗯，可以可 以，嗯嗯
어, 쉽게 말할 수 있으니까, 그죠? 음. 그럼 우리 방금 했던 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嗯
어, 방금 우리가 어떻게 말했냐면은, 어, 교통카드를 사려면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카드를 충전할 때는, 어, 현금만 사용할 수 있고, 이 현금은 또 딱 떨어지는 돈, 천 원 단위의 돈으로만 사용할 수 있다.
嗯<laughs> 嗯<clears throat> 嗯， <clears throat> 慢慢说，<laughs> 慢慢说，
어, 요거를 한번 다시 쌤이 좀 정리해서 말해줄게요. 어, 천천히 말하세요. <laughs> 慢慢说. 어, 不着急.
嗯。
<laughs>
<laughs> 买交通卡的时候可以刷卡，充值的时候可以用现金，只能充一千韩币以上的整钱。
음. 음. 어우, 잘 외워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
<laughs> 네，嗯，
<laughs> 어, 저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어, 딱 떨어지는 돈 이런 거 중국어로 뭔지 저도 잘 몰랐거든요. 어, 整钱, 整钱.
整钱，嗯，整钱
그 아마 중국인한테 整钱이라고 말해도 바로 알아들을 것 같은데?
啊，对，嗯，对，嗯，有没有整钱？
그쵸? 음, 그렇지. 오케이. 어, 되게 좋은 꿀팁이었어요.
嗯<laughs>
아, 그리고 이제 중국인들이, 어, 한국 편의점 오면은 아무래도 먹는 거를 많이 사니까 그 먹는 거가 새로운 게 있으면은 어떻게 먹는지 많이 물어본다고 하네요.
嗯嗯
특히 이제 삼각김밥 하면은
嗯，三角紫菜包饭，
아, 三角紫菜包饭.
对，哦，太长了。
너무 어려워. 어, 太长了.
<laughs> 三角，嗯，紫菜，嗯，包饭，嗯，对，紫菜包饭，嗯嗯嗯嗯，那么这个很简单啊，去掉三角，嗯，哦，紫菜包饭，对，紫菜包饭，哦，三明治，嗯，三明治，<laughs>
어, 三角, 어, 삼각, 그다음에 紫菜, 包 하면 쌓여 있는 거. 어, 包饭. 三角紫菜包饭. 어, 많이 또 먹고, 그 다음에 또, 어, 그 김밥. 그냥 김밥은. 음. 아, 三角만 빼면 되네. <laughs> 紫菜包饭, 紫菜包饭. 어, 그 다음에 샌드위치. 아, 三明治, 三明治. <laughs> 어, 이거가 이 중국에는 거의 없지 않나? 나는 이제 유학할 때 거의 못 본 것 같아.
아,
이런 삼각김밥 같은 거는.
있기는 하는데, 어, 있기는 하는데, 잘 안 먹지 않을까요?
어, 있긴 한데, 음. 잘, 그 파나 근데 팔기는?
어.
난 하얼빈에 있을 때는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요즘에는 있, 있, 음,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아침밥이 워낙 많아서, 어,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안 사 먹기는 해요.
요즘에 있어. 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중국은. 응.
음,
어, 그래서 이제 한국 왔을 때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어떻게 먹어요? 이 많이 질문한다고 해요. 어, 어떻게 먹어요 하면은 뭐, 뭐 怎么吃?
음, 어, 怎么吃？嗯，怎么吃？
怎么吃? 어, 뭐 거기서 이제 뭐 가르치면서 이거 어떻게 먹어요?
嗯嗯嗯，这个怎么吃？
这个怎么吃? 어, 그러면 그랬을 때는 보통 그냥 뭐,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뭐 이십 초 데워라.
嗯嗯
뭐 이런 거를 간단히 말해주면 되지 않을까?
嗯嗯，可 以。
어, 그럼 중국어로는 쌤 어떻게 말할까? 그거를?
哦，用微波炉热二十秒。
응? 어, 用微波炉, 微波炉하면은 음, 전자레인지.
嗯，微波炉。음, <laughs> 음,
어렵다. <laughs> 어, 전자레인지 사용해서 热.
热。
热가 되게 많이 다양하게 쓰이네.
저 여기서는 동사 같아요.
어, 그치. 그냥 데워, 데우세요.
음, 음, 음,
그
Expert
热，
다음에
music.
嗯，二
이십 초.
Music to business.
十秒，
어, 二十 秒.
Business to music.
嗯嗯，用微波炉热二十
다시 한번 해줄까요, 쌤?
Expert music.
秒。
어, 热二十秒.
Music to business.
어, 그렇게 간단하게 말해주면 될 것 같아요.
Business to music.
嗯，对。
그죠?
那么还有二十秒、三十秒、一分钟，<laughs> 一分钟。
음. 음. 三十秒。一分钟. 어, 그거는 이제 거기 써 있, 써져 있는 거 보고, 어, 간단히 말해주면 되겠네요.
嗯嗯，네.
그죠?
嗯
음. 자, 그다음에, 어, 아, 어, 그리고 이제 먹는 거 사고 나서 또 질문 많이 하죠. 여기서 먹고 가도 돼요? 여기서 먹고 가도 돼요?
哦哦，很简单，可以在这儿吃吗？
음. 可以在这儿吃吗？
嗯嗯，对对对，嗯，在这儿，嗯，吃吗？
可以가 많이 쓰이네. 할 수 있어요? 어, 在这儿여기에서 吃어, 먹나, 먹을 수 있나요?
嗯，对，
그치? 어, 그럼 뭐 거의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되, 되면은 뭐 거의 어, 안 됩니다.
嗯，可以， 嗯，
그러면은
不行，<laughs> 不可 以， 啊，不可以，不 行，嗯嗯 嗯，可以，嗯嗯。
不行,不可以. 어, 不可以 뭐 不行. 어, 이렇게 부정을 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거의 뭐 편의점에서 먹고 갈 수 있으니까, 그죠? 음, 可以해주면 되겠네요.